자유한국당의 홍준표 후보.
네, 안녕하십니까. 홍준표입니다.
자, 본격적인 자유토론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선이 시작되고 난 뒤에 언론사 팩트체크팀에서 우리 문 후보님 사건에 대한 해명을 하는데 사실이 십팔 퍼센트, 거짓말이 오십사 퍼센트로 밝혀졌어요.
응?
오늘은 거짓말 안 하실 거죠?
주제 이야기 하십시다.
네?
주제 이야기 하십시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 사, 사회자한테 지적받습니다.
예, 예. 자, 개성공단 좀 취소할 의향 없습니까? 이천만 평 하겠다는 거?
이천만 평은 지금 우리가 일 단계를 하다가 네. 개성공단이 폐쇄됐는데 그것이 앞으로 제대로 이렇게 발전했으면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발전해 가는 것입니다.
예.
마지막 삼 단계 때 이천만 평이고 네. 그 가운데 가장 공단 용지는 육백만 평.
지금 그, 지금 개성공단이 백만 평인데 공단 용지가 한 삼십삼만 평 되죠.
일 단계도 다 마치지 못한 상황이죠.
아니, 그러니까요. 그게 삼분의 일 정도가 공단 용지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천만 평을 하면 공단 용지가 한, 어, 삼분의 일 정도 공단 용지가 나오죠.
현대 아산이 계획한 바에 의하면, 발표한 바에 의하면 육백만 평이 공단 용지입니다.
그렇죠.
나머지는 배후 용지 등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 되면 이게, 에, 현재 입주기업이 백이십오 개인데 한 이천오백 개가 되고 북측 근로자 수가 한 백만 명이 되고 또 우리 측 그 근로자가 올라가서 일하는 사람이 만 육천 명이 됩니다. 지난번에 팔백이십 명이 하면 인질극이 발생한 일이 있어요. 오 년간 돈이 넘어갈 돈이 백억 달러 정도 됩니다. 북한 청년들 그 일자리 대책같이 보이는데 이거 취소할 용이 없-, 없습니까? 그러니까 북핵 폐기하고 난 뒤에 하시겠다는 겁니까?
북핵의 완전한 폐기는 아니지만 그러나 아, 국제적인 대북 제재와 페이스를 맞춰가면서 논의할 문제죠.
네. 유엔 제재 결의 위반이 아니다. 그래 보십니까?
실제로 어, 유엔의 대북 제재 속에는 원래 포함되지 않았지만 그러나 아, 대량으로 현금이 결제될 수 있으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제적인 제재하고 보조를 맞춰야겠죠.
말씀을 해주시죠.
아니, 이천십일 년도 한미 에프티에이가 체결이 됐을 때 민주당에서 을사늑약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보고 매국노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 거꾸로 트럼프가 이게 불평등 조약이라고 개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무슨 말을 할지 내가 참 의아스럽습니다.